호랑이.
삼루 내야 만나요.
혜선아. 지금 지우랑 김치말이 국수 살 거고요.
미스터 피자에선 살 거 없겠지?
어, 미스터 피자는 아직 괜찮아. 그리고 소민이는 음! 굉장히 만족스러운 표정이에요, 오늘은. 다행히. 크림새우까지.
권순민.
네, 너무 맛있겠죠? 박찬호 안타.
저 던지는 사람을 뭐라고 하지?
투수.
방금은 어떻게 된 거예요?
방금은 저 이 포수가 공을 놓친 거야.
너 그냥 소리 지르고 싶었지? 이거 먹어야지, 희선아.
야, 너 예쁘다.
여러분, 저랑 결혼할 사람 찾아요.
죄송해요.
진료 판독 중이야.
어?
근데 진짜 기아는 여기가 저것도 아니잖아.
안무 창작해.
저기 좀 이렇게 다 보여드려. 저기 좀 보여드려. 여기 뒤에도. 많은 인파를 좀 보여드려.
아, 저걸?
내가 그 내 얼굴 별로이긴 해. 아, 노래하다 이거 먹었어?
나 새우 알레르기 있는데.
너 먹었어?
꼭 먹어야 되는 거야. 야구장 왔을 때. 너 감동받.
나 그냥 짠하자고 한 거야.
아, 그랬어? 그랬어?
이 와중에 칠리새우 가져가, 새우 가져가는 것 좀 봐.
낭만적이래.
이거 내 거지? 오. 야, 왕따 시키지 마.
너네 왕따 제대로 한다, 진짜.
어? 샘이다. 나 라면 먹고 자가지고 배 안 고파.
먹어.
알았어. 너 경... 진짜 어떻게 이거를 다 알지?
내 말이 그 말이야. 어떻게 알아? 그러면 이따 연예인이 와서 시구도 해?
이미 시구는 맨 처음에 하는데 오늘 안 왔을걸?
아, 그래? 아, 나 문상훈이 한 거 보고 싶었는데.
야, 이 맥주에 빵꾸가 난 거 같은데. 그치? 어디서 이렇게 흐르는 거지?
일단 여기 물이 많고 여기 위에 있었던 게 너가 비율이 많고
고마워. 하나, 둘. 아, 아까워. 경빈이 언니는 어디래?
반등.
얘 진짜 잘 먹는데 살이 안 쪄.
이거는 짠 아니고 가져가라는 건데.
아, 정말? 아, 나 진짜 기가 먹었나 봐.
너는
어머, 내가 너무 큰 걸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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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야, 손이 알러진 거 까먹었어. 네.
나는 나도 나도 근데 들어.
오. 얼굴만 해요. 티켓 확인하고 들어오세요.
아?
티켓 확인하고 들어오세요. 여기서 확인하면 돼. <laughs> 오. 예쁘다. 와, 귀여워. 언니 앞으로 내려가야 돼. 옆에. 어, 거기로 쭉 내려가세요. 그럼 애들 있어요. 기아차노, 어, 기아박차노. 아, 이거는.
이름이 박찬호?
응.
완전 야구 선수잖아.
그러니까.
로봇 있나 봐. 여기 너무 잘 나온다.
자연으로.
그래서 우리 이렇게 잘릴 수 있게 하자. 오면 나 에스에스지 갔었는데. 맞아. 거기는 삼겹살 구워 먹을 수 있는 데도 있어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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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저는 생긴 새로 생겨서 그런가 봐. 냄새 나. 멀어서 뭐. 이, 아 근데 내 기억이 이거보다 컸던 것 같아. 아닌가? 뭐 여기가 브이아이피석이면 저쪽이 바비큐석이야.
아, 진짜?
그리고 거기는 약간 스카이박스 같은 것도 있는데 여기도 있나?
있어요, 스카이박스 다 있어.
스카이박스?
진짜 어디?
아, 영업 같다.
아닌데, 그거 중계인데.
아이고. 그럼 어디죠? 짠!
어? 잠실은 없나?
네! 어. 잘 나오. 네, 또 공수교대. 어? 야?
아, 해질까지.
아니 왜 공연해요 지금?
아, 사랑은 끝내.
오! 룰렛 해봐. 어맛 이런 거 해야 돼. 으악 이러네. 네? 이거 어, 예뻐. 잠깐만. 어, 예뻐 있어. 아, 아 너무 예쁘다. 진짜야. 해야 돼. 말이 안 돼, 왜? 말이 안 돼. 하고 나한테 언니 이러는데 나 원래 잡아본 적 없는 사람이야.
이상 패배 요정들이었습니다.
원인.
아, 패배 요정 원인. 아, 아, 진짜.
왜?
패배 요정 원인. 맞아, 지하철도 막혀.